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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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매워. 어우, 집게도 없이. 자, 삼겹살 드시고 싶으신 분 오세요.
아,
강원도 인제 원통으로 오세요.
우리 슈가는 아주,
슈가야, 엄마가 목살, 너 때문에 목살까지 샀단다.
너는 아주
아, 뜨거라.
퍼들어지게 생겼다.
아, 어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주 맛있게 구워지고 있어요.
저 장갑 끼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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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그냥 저기 저 장갑.
목장가? 아. 이거 차가 한 대 올라온다. 올라오는 소리 난다. 여기는 영자 아지트가 됐습니다. 오늘은. 어서 오십시오, 대한사님. 만난 고기가 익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이 아름다운 이 자연 산에서, 산속에서 삼겹살을 먹고 있습니다.